그러니까 아니에요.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 봐봐. 여기는 a라고 하고 이쁘게 잘 정리되어 있죠. 여기는 x 플러스 일이라고 되어 있죠. 삼의 x 플러스 일이라고 되어 있죠.
네.
어디가 정리돼야 되는지를 니네가 알아야 돼. 어디가 정리돼야 되냐면 얘가 깔끔할 게 아니라 오른쪽이 깔끔해야 돼. 그러니까 이 왼쪽에 나와 있는 문제에서 처음에 주어지는 식을 삼의 x제곱으로 나타내야 돼. 그러려면 자, 왼쪽은 a인데 오른쪽은 뭐라고 쓸 수 있어? a 곱하기 삼의 x 더하기 일이잖아. 그쵸? 그럼 뭘로 나타낼 수 있어? a는 삼의 일 제곱 곱하기 삼의 x제곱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네.
그럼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방금? 삼의 x제곱만 있었으면 좋겠어. 이 삼은 없었으면 좋겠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양변을?
곱해요.
응?
나눠요.
나눠야지 삼이 사라질 거야. 됐어? 이걸 기억해야 되는 거야. 아, 삼의 x제곱은 삼분의 a구나. 이렇게. 됐니? 근데 얘는 몇의 x제곱이야? 구엑스제곱이야. 구는 삼의 뭐야?
제곱.
삼의 제곱이야. 그러니까 구엑스는 삼의 제곱의 x고 삼의 이엑스인데 나는 지금 삼 엑스를 알고 있지? 그러면 여기가 곱하기 관계니까 어떻게 써도 된다? 어떻게 써도 돼? 삼 엑스의 제곱으로 써도 된다. 그러면 삼 엑스가 누구니까? 삼분의 a고 이것의 제곱이니까 구분의 a제곱이다 라고 쓸 수 있죠. 몇 번이 답입니까?
일 번.
네, 시작해보세요.
어려운데?
삼십 번 말고 사십 번을 합니다. 사십 번.
짱이다.